돌겠네 진짜. <clears throat> 귀족은 안 해야겠다. 그냥 가장 어려운 거니까, 지금 가장 어려운 난이도니까, 나, 어려운 난이도에 도전하니까 가장 노멀한 걸로 간다. 가을 바캉스? 예, 안 갔어요. 아, 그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clears throat> 청자? <laughs> 샤청자? 청자 좋다.
いい名前。
샤청자 가자, 샤청자. 고려 청자? 아니요, 샤청자. 우리 청자님.
はい。
자, 여러분이 나의 딸이다. 자, 일월 삼십일일이 가장 좋은 것 같죠? 혈액형 B형 그대로 가겠습니다.
ピー
B가사 데스카. 일월 삼십일일. 딸과 나의 생일이 일치해야지 될 확률이 높죠. 은퇴한 기사가 가장 좋아요, 근데. 샤청자. 은퇴한 기사가 가장 노멀하고 좋아요. 어, 은퇴한 기사로 가겠습니다.
騎士様。
키지사마 데스카. 이상 없다. 우리 이상한 거 되는 거 아니야? 첫째 딸. 철학자. <laughs> 첫째 딸 철학자 됨. 아, 합니다. 어디다 두지? 어디다 둘까? 겐키 데스까?
おはよう、お父さん。
상인은, 상인도 얘가 약간 이러고 있을걸요?
お父さんの言うことを守っていい子にするわ。だってもうじゅっさいなんだもん。
이코니스르와? 상인도 살짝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제일 노멀해요. <clears throat> 빠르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메이드, 보모. 보모 메이드, 보모 메이드. 잠깐만, 아르바이트. 보모 메이드, 보모 메이드. 휴식. 자, 오케이. 초기금, 초기 자금도 많어. 청자야, 돈에 많이 하렴. <laughs>
いらっし
오케이. 빨리 가겠습니다. 보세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B형의 장점이 이거거든요. 아! This is 이거다. 아! 님들 휴식 필요 없어, 휴식. 아, 나 알바. 휴식이 필요 없어요, 얘는. 얘가 정, 정상인일 때 집안일 해야 된다. 맞다. 집안일도 해야 된다. 정상인일 때는 오케이, 오케이. 아이가 정상인일 때는 맞아. 인사를 하면 스트레스가 까여요. 이야, 되게 잘한다. 미쳤다. 개 잘했어. 구십이 퍼센트 시작하자마자. 봐요.
인사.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거는 휴식을 줄 필요가 없어. 매력과 기품이 올라오고, 보세요. 아까랑 올라가는 게 수치가 다르죠. <laughs> 왜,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장녀, 장녀야, 미안하다. 장녀야. 아빠가 그게 아니라 수고 많았어. 콧대 높, 콧대 안 높은 딸이 예쁘죠. 그죠? 안녕, 아빠. 이거 봐. 뚜루루뚜루. <laughs> 개 못해. 개 못해!
お嬢様。
철학감이 훌륭해요. 아. 이거 봐. 도덕성도 개 많이 올라가고. 아니, 아빠랑 결혼하려면 도덕성 너무 높으면 안 좋은데. 이제 도덕성을 떨어뜨려야겠다. 아니, 도덕성 오르는 거 봐. 아, 미쳤네. 예, 고생하셨어요. 예. 이거, 어, 시장 보모. 시장 보모 집안일 이렇게 가자. 안 되겠다. 메이드는, 그죠? 메이드는 애가 너무 못해.
市場の仕事は店。
이라샤이마세! 야, 이거 쉬, 쉴, 안 쉬어도 돼. 스트레스, 기품, 기품이 깎인다, 근데. 도덕성, 기력과 지력이 올라가네. 머리가 좋아지네. 오케이. 공부야. 돈이 없어서 열 살에는 돈을 버는 게 좋죠. 어차피 돈 벌어야 돼서. 야, 돈 봐라. 쌓이는 거 봐라. 야, 너무 잘해서. 야. 근데 문제는 얘가 보모를 너무 잘해서 보모 너무 많이 시키면 돈 계산해야 돼서. 그죠? 음. 성품, 센스. 얘는 기본적인 스탯이 신뢰도가 높고 도덕성이 기본으로 높네. 아, 기본으로 도덕성과 무술이 높네요. 아, 노동신의 가호. 아빠가 무사라서, 아, 기사라서 기본적으로 그게 높네. 자존심과 센스가 깎였다. 체중은 왜 자꾸 증가하는 거야? 아, 체중은 왜 자꾸 증가하는 거야, 내 딸은. 어, 내 딸 이상해. <laughs> 아, 맨날 체중이 증가해. 목공 생겼다, 목공. 아싸. 공부 한 번 넣을까? 아니야, 아니야. 돈을 이빠이 벌고, 차라리 돈을 이빠이 버는 게 좋아요. 목공 보모, 목공 보모 간다. 아, 목공 집안일. 오케이. <laughs> 살지구.
그죠? 맨날 살찌고 있어. 청자야, 이래라, 청자야. 이래라, 청자야. 왜 스트레스 빡빡 깎이고요. 샤청자야. 이래라, 청자찡. 일을, 일밖에 열심히 안 했어? 이 녀석이. 초반에는 일 시킬 때는 열 살 때 일 시키는 거는 스탯 생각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돈으로 얘는 스탯을 올릴 수 있어서. 뭐야, 왜 이렇게 못해? 갑자기. 뭐지? 애 왜 갑자기 못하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가? 한번 쉬어줘야겠다. 아무리 그래도. 어, 스트레스 너무 높아. 헐. 어, 스트레스 너무 높아. 에, 생각보다 인간은 힘든 일이었구나. 체력을 뛰어넘는 스트레스를 쌓이면 큰일 나. 요양해야 돼. 알고 있니? 무술 오르는 거 봐. 성품과 기품 깎이는 거 봐. 헐. 지쳐버린 것 같아가 아니라 지쳤어. <clears throat> 체력이 올라가네. 오, 좋다, 이거. 와, 도덕성 너무 올라가는데? 도덕의 중요함을 알게 되었어? 아니야, 너 도덕성 좀 깎여라. 어머, 세상에. 신뢰도 올라가는 거 봐. <laughs> 어떡해. 안 돼! 야, 도덕성 좀 깎여. 낮, 낮춰. 미쳤네. 안 돼. 애가 너무 도덕적이면 아빠랑 결혼은 도덕적으로 안 돼요. 이러면서. 안 된단 말이야. 어, 바캉스 가자. 어? 역시 바캉스는 여름 바캉스지. 보모, 목공, 집안일. 오케이. 한 번에 확 쉬어주는 거지. <clears throat> 할 때 확 쉬는 거지. 와우. 밖에 놀러 왔잖아. <laughs> 놀러 가고 싶대 놀러 왔는데. 있잖아요, 아빠. 기운이 가득하다고나 할까 그런 기분이야. 오예. 신뢰도는 얘는 막 아무것도 안 해도 쌓이, 쌓이네요. 신뢰도가. 매력 겁나 올라가죠? 무더위에 왔어야 되는데. 인사. 어, 무슨 기력, 이번엔 기력이 만땅 되겠네, 이거. 아, 이번, 이번 아이는 기력이 만땅이 되겠네. <gasps> 백 퍼센트! 헉! 대박! 아, 백사십사 원?
꼴랑? 헤헤. 이거 상인 올 때가 됐는데? 어, 그래도 얘는 키는 크네요. 점점. 동생이 생긴 것 같아. 너도 애긴데 동생이 생기다니. 어, 이건 무투대회 나갈 각인데, 이거? 무술대회 각이다. 무술이 굉장히 높음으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광산도 되게 빨리 뚫을 수 있을 것 같다. 오, 기력 미친 기력. 아, 기력쟁이 이거. 아니, 도덕성 어떻게 하면 깎을 수 있을까요? 내일부턴 제가 할게요. 이 녀석. 일정표. 휴식 필요 없죠? 공부 한번 시켜볼까? 어, 이 무술도장 가면 얘가 짱짱인데. 아, 무술도장을 보내버릴까? 아, 어떻게 하면 성, 도덕심이 깎일 수 있을까? <laughs> 큰일이네요. 술집에 넣으면? 아, 술집. 오케이. 좋은 생각이에요. 어, 수학제, 수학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왕국 제일의 건강미인. 오케이. 참가해볼까? 해보자, 해보자. 불량아이로. <laughs> 얘가 지금 무술이 상당히 높거든요. 우리 딸이. 제발. 건강미인. 청자. 청자야! 화이팅! 뭐야, 승산이 없어 보인다고? 말도 안 돼. 아니, 왜 우리 청자 기를 죽이고 그래요? <laughs> 아, 꼴찌네? 꼴찌네? 우리 투 딸이죠, 투 딸내미. 아, 좋겠다. 아, 이제 막 무술대회 보내려고 했는데. 아, 여덟 명 중 팔 위입니다. 응. 아, 나쁜 녀석.
我が道場にようこそ。我が輩は当道場の師範。
가, 그랜드라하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따다다다. 기력 좀 그만 올리고, 야, <laughs> 스트레스 좀 까자. 오, 좋다. 이게 아까 전에는 콧대 높은 상태로 왔을 땐 뭐가 하나 까였거든요. 성품이 까였거든요. 굉장히 좋죠? 아빠처럼 될 수 있을까? 잠깐, 이거 기사 각인데요. 양육비 칠백 골드! 아, 몰락귀족은 오백 원 주더니 얘는 칠백 원 주네. 짱이네.
야, 상인 안 오? 안 오니? 상인 한번 올 때 됐는데? 아, 이거 또임님 어서와요. 잠깐, 이번에 애를 빠가로 만들지 않겠어. 무용도 한번 보내고요. 어, 잠깐만. 센스가 얘가 너무 없으니까 보모 그냥 보모 한번 더 보내자. 교육이요. 어, 교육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돈이 좀 많이 모였으니까.
よく来ましたね。私はこの学校の教授クールボーです。学校は知識を身につけると同時に大切な友人を得る場でもあります。
쿨보 선생님. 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거 봐, 학교가 짱이에요. 지력, 자존심, 도덕성, 스트레스가 다 오르는데, 아. 아, 도덕성 좀 그만 오르고 싶다. <laughs> 안 돼, 도덕심 너무 높으면 나랑 결혼을 못하는데. 이쇼니 벤큐시오. 다른 아이들에게 막해나이죠.
お嬢さん、私のダンス教室にようこそ。
댄스 교실을 잘 왔어요.
私はコーチのマルカーノです。
마르카노 데스.
ダンスは自分の肉体を駆使して表現する総合芸術です。
오케이. 나도 아름다워질 수 있을까? 그럼. 어머머머, 스트레스 깎이네. 다정하게 해도. 일단 아빠와의 관계를 이빠이 올려놓읍시다. 체력, 자존심, 기품. 와, 댄스 교실 진짜 좋구나. 오늘 레슨 여기까지. 댄스 자주 다녀야겠다. 짱이다. 헉, 무술이 삼이나 올랐어. 삼십이나 올랐어. <laughs> 그 선생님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남자답지가 않아서. 역시 내 딸이다. 역시 우리 청자다. 청자야. 청자야, 스트레스. 도덕심 좀 그만 올려줄래? 어, 우리 청자가 도덕심이 너무 높아. 아씨. 청자양은 아이들에게 인기가 너무 좋아. 미치겠네, 진짜. 아우. 자유행동 한번 넣어보자. 자유행동 한번 넣고요. 돈이 많음으로, 어, 무용교실이 진짜 좋네요. 무용교실이. 오케이, 가자. 우리 청자가 돈을 잘 벌어. 아, 집안일도 넣어야 되는데. 아, 집안일. 집안일 스무 번 해야 돼. 잠깐, 산책 간다고? 아, 쇼핑한다고?
아, 쇼핑을 하겠다. 어, 도덕성이 낮아진다. 아싸. 아, 쇼핑을 하니까 도덕성이 낮아진다. 게이득! 신년 연애라고 하나요? 음, 안 해. 예법 콘테스트? 자, 자, 예법이, 어, 낮거든요? 어, 기품 자신 없어. 응, 안 돼. 그러니까 무술 높았는데도 안 되는 거 보면 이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이거. 다정하게. 아빤 정말 친절해. <clears throat> 매력, 기품, 자존심, 체력. 와, 댄스 개 많이 다녀야겠다. 이십사. 지력, 자존심, 도덕성, 매력. 좋아. 자, 아빠와의 관계를 이빠이 올려놓고. 뭐야. 아, 청자! 우리 청자 생일이다. 아니? 청자 생일? 아이, 뭐 사지? 어, 꽃다발 사주자, 꽃다발. 매력이 올라가도록. 아이, 꽃같이 예쁘구나, 우리 딸. 오늘은 최고의 생일이야. 신뢰도가 올라갔어. 아이, 우리 청자찡. 청자찡이 기뻐하는 거 보니 나도 기쁜걸? 어, 돈이 많으니까. 무용, 어, 알바를 그래도 해야지. 어, 술집이다, 술집. 좋아. 아, 좋아. 술집이다. 아이고. 술집을 가서 도덕성을 막 떨어뜨리겠습니다. 근데 기품이 떨어지는가? 술집 가면? 그건 또 안 되는데. 아, 도덕심 너무 올라가. 너무 도덕적이야, 애가. 길거리에 쓰레기도 안 버릴 것 같아. 아, 아, 무용 테스트? 아, 개뿔이야. 이거 두 번 똑같은 학원 두 번 가면은 바로 시험 치는데 이거 스트레스 받는 이벤트인 것 같아. 이, 가자마자 시험 치니까. 아이고, 우리 딸. 아이, 우리 청자 잘한다. 센스만 높다고 좋은 게 아니야. 나 센스 되게 낮은데? 어, 나 센스가 낮아서 육 점 받았어. 와. 청자야. 아, 세 번 가면, 아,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맞아, 맞아.
はあ。
아, 즐겁게 쳐야지, 그래. 아, 삼십삼. 얼랭. 삼십삼.
いやいや。
아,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다. 사십칠이야, 스트레스가. 아, 도덕성 까인다. 하지만, 다정하게. 아빠는 기사했잖아. 왜 은퇴한 거야? 어, 어, 음, 잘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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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수고했어. 오케이, 좋아. 아니, 도덕성 너무 올라갔어. 어, 우리 청자 근데 키가 자꾸 크는데? 운동을 하니까 키가 큰다. 우리 청자가 운동을 하니까 키가 크네요. 개이득이다. <laughs> 학교 무용. 학교 무용 위주로 간다. 애 하고 싶은 대로 해주는 게. <laughs> 그죠? 지가 가고 싶은데. <coughs> 다정하게. 오, 예. 깎여라, 도덕성. 나쁜 아이가 되는 거야. 자유행동입니다. 잠깐만, 먹을 거. 아, 얘 또 처먹네. 아. 아, 도덕성 좀 그만 올라. 아, 나 도덕성 때문에 미치겠네. 와. 나 너 살찐다, 또. 어? 고양이 주인 없는 건가? 잠깐만, 나 고양이 처음 봤어. 뭐지? 고양이 프린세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귀여운 아기 고양이. 냥. 아니, 얘는 구독냥이? 뒹굴뒹굴? 구독냥이! 뭐, 성품이 올라갔다. 뭐지, 얘? 나 이벤트, 이 이벤트 처음 봤어요. 양이 이벤트. 아, 근데 저 이거, 음, 매력이 너무 낮아서 안 돼. 지금 매력이 백, 백 정도밖에 안 돼, 지금. <laughs> 매력 수치 너무 낮아. 그래요? 내, 내 매력 수치가 백이십팔이네. 택도 없어. 아까 무술 백구십으로 갔는데도 안 됐으니까 백 퍼센트 이건 안 돼. 보모함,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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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공부, 무용교실 가. 알바. 보모 한번 갔다가 술집 가자. 어, 좋아. 음, 좋아. 예. 박상현 캐스터 아나운서 팩 그게 뭐예요? 야, 도덕성 너무 올라가는데? 미치겠네? 아, 테스트 또 한다. 에헤이. 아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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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두 번째 과목은 모르겠어. 세 번째 과목은 잘 쳤어. 아, 얘도 철학자 되면 웃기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는 프라이드가 낮기 때문에 철학자는 되지 않을 거예요.
한 이십 점인가? 사십삼 점? 에헤이. 아, 시험 칠 때마다 미치겠네. 아, 철학자 육성 전문 스트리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프라이드가 낮기 때문에 걱정 마십시오. 체력, 기품, 매력. 아. 빠라바람 빠바바빠바바빠. <laughs> 인생의 진리. 저에게 맡기십시오. 어, 잠깐만. 예절교실에? 어, 일단 넣고요. 오케이. 아, 밑장을 뺍니다. 일오사사 철학, 철학. <laughs> 아, 뭐야. 이미 넣었잖아, 이 자식이. 어머, 세상에. 넣었잖아, 이. 어, 넣어. 괜찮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자, 집안일 넣고요. 좋아. 아이, 다행이야. 아, 어. 수고했어. 술집 넣, 예절교실 대신 술집 넣었어. <laughs> 인성. 대박. 오케이. 성품과 매력이 오르고 있죠? 아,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이건 매력 높으면은 술집 일 진짜 잘하거든요. 성장은 대충이라 했습니다. 와, 체중이 또 이 킬로그램 쪘어. 우리 청자 어떡해. 스트레스 또 만빵이네. 아, 도덕성 너무 올라간다. 진짜 미치겠네. 집안일도 꽤 힘드네. 뚜루루루. 휴식 한번 줄까? 오! 바캉스 한번 더 가자. 환락가 여왕 됐어요. <laughs> 남은 안주 다 주워 먹었대. <laughs> 그런가? 자, 술집, 술집. 자, 좋아. <laughs> 안주 버리고. 옛날에 제가 그 알바할 때 리얼 남은 거 막 주워 먹었는데. 대학생 때. 얘가 신뢰도가 높아지면 나한테 선물 주거든요, 생일에. <clears throat> 일단 신뢰도 한 칠십만, 칠십 만들자. <clears throat> 있는 컷이 또 수, 있는 컷신 또 수집했네. 아. 야, 도덕성 미치겠다. 와. 와.
와, 신호, 도덕성 너무 높아서 신호등 없는 저기서 길에서 무조건 손 들고 건널 것 같아. 와, 미친. 어, 도덕성이 왜 오르냐? 내려야지. 말도 안 돼. 술집은 참 재밌어. 딸아, 미안하다. 아, 미안해, 우리 딸. 내가 우리 딸에게 술집은 재밌다는 말을 하게 하다니. 술집은 참 재밌어. 와, 우리 청자가, 우리 청자찡이, 어, 우리 청자가 되게, 어, 되게 타락하고 있는데? 잘 자, 아, 안녕. 와마, thanks for watching my stream. Thank you. 안녕. 잘 자, sweet dream. <laughs> 고마워. 고마워요. 와줘서 고마워요. 무용교실. 무용을 많이 하자. 술집 가, 이 자식아. 술집 가. 티와이? 티와이가 뭐지? Have a nice night. <laughs> 나는 분명 영어로 말해줌. <laughs> 뚱. 키가 그래도 체력을 올렸더니 키가 잘 큰다. 그죠? 확실히 운동을 하니까 키가 잘 큰다. 아니, 도덕성 너무 높은데? 미치겠네? 하, 도덕성 좀 깎고 싶은데. 술집을 그렇다고 다니니까 다른 거, 다른 거가 지금 문제고. 술집을 너무 많이 다니니까 지금 기품이 너무 문제인데. <laughs> 기품이 너무 까이는데.